다음은 announce, announce, announce. Announce는 발표하답니다. 자, 진짜 의미 그 비밀로 들어가 봅시다. To tell people something officially. Announce는 사람들한테 무엇을 공식적으로 말해주는 겁니다. 그게 announce예요. 근데 especially 특히 about the decision plans, et cetera. 계획이라든지 결정 같은 이런 것을 공식적으로 알려주는 것. 이게 announce죠. 아, announce의 목적은 보통 계획이나 결정이구나. 근데 그것을 공식적으로 알려주는 거구나. 예문 봅니다. She was planning to announce her engagement to Peter. 자, 그녀는 피터와의 약혼 발표를 공식적으로 여러 사람들한테 알려줬다. As a result, by eighteen ninety-six, at least fourteen American states had announced that all of their beavers had been killed. 그 결과 천팔백구십육 년까지 최소한 열네 개의 미국 주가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어요. 그들의 비버의 모든 것들이 다 죽어버렸다. 멸종했다라는 것을 공식적으로 발표한 거죠. 자, 파생어 가보겠습니다. Announcement, 발표 내용, 소식. Announcer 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아나운서예요. 아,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공식적으로 뭔가를 발표하는 사람이었는데 이제 라디오나 텔레비전에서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방송 진행자가 되는 거죠. 자, 비슷한 말들 보면 make public 또는 make known, 알리다. Proclaim 하면 선포하다, 선언하다. 그리고 report, 이것도 이제 방송에서 보도하다 또는 발표하다, 전하다. Reveal 하면 폭로하는 거예요. 비밀 같은 것을 폭로할 때 reveal이라고 하고요. Publicize, 이게 public하게 만드는 거니까 광고 홍보해서 사람들한테 알려주다. Broadcast, 방송하다 또는 널리 알리다 라는 의미들이 비슷한 단어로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이번엔 announce, announce, announce.